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돼서 프레스나인의 연속기사 특허기간이 넉넉하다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고요. 에이치엘비 제약이 이 대원제약의 이제 신약이죠. 국산 신약으로 보면 이게 십이 호인데요. 예, 펠루비 관련돼서 특허 회피 도전한다는 기사 내용도 한번 살펴봐 드립니다. 결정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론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나인에서 리라푸그라티닙 관련해서 시리즈 기사가 다섯 번째 내용도 올라왔는데요. 자, 리라푸그라티닙의 특허 기간은 넉넉하다. 이제 특허 기간이 넉넉하다는 말 자체는 상용화하면 예, 장기 먹거리가 생긴다는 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작년 말에 엘레바가 이제 license in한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돼서 약물 자체 효능뿐만 아니라 상업성 측면에서도 상당한 잠재력을 지닌다. 그 신약의 어떤 상업성을 좌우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환자 수가 얼마만큼 증가하느냐, 약값이 또 얼마만큼 어, 성장하느냐, 그 다음에 경쟁 시장 아니면 시장 자체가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특허 기간이라고 하는 말은 이제 독점을 이야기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출현된 물질, 물질 특허 관련되는 부분을 통해서 상업화 이후에도 개발 과정 이후에 장기간 독점적 권리가 보호받기 때문에 어, 수익을 담보할 수 있다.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예, 물질 특허 같은 경우가 아, 출현되어 있는 부분들이고요. 섬유세포 성장인자 수용자 에프지에프알 통해서 에프지에프알 receptor 투를 subtype으로 특이적으로 억제하는 이제 약물입니다. 이 특허가 보호, 보호하는 이제 기간은 출원 이후에 이십 년 동안입니다. 미국 등에서 기업이 이제 신약을 독점적으로 판매할 수 있는 기간의 상한은 허가를 받은 그 일로부터는 십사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신약 출시 후에 남은 특허 기간이, 그러니까 어, 출원하고 이십, 이십 년이고, 그러니까 허가일로부터 십사 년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허가를, 허가를 이제 출원부터 이십 년도까지인데 상업화 관련되는 부분들이 일정이 십사 년보다 만약에 남으면 최대 오 년간 이제 연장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진다. 신약 개발에 이제 지나치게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면, 어, 특허 기간을 연장해도 실제 보장이 십사 년에 못 미치는 어떤 상황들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럴 때는 오 년 연장을 해주는 뭐 부분들이 미국 같은 경우는 있거든요. 그래서 리라푸그라티닙 같은 경우는 특허를 보장하는 십사 년을 꽉 채운 상태에서, 어, 출시가 가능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어, 상황이고요. 어, 칠월 달에 이제 사전 미팅을 신청했으면 육십 일 이내, 그러니까 뭐 팔월, 구월 달, 예, pre-엔디에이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예, 개최 여부도 좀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자, 빠르면 내년 여름 정도의 승인을 지금 예상하고 있는 부분이죠. 이미 이제 혁신치료제로 지정을 받아 있는 부분들이고, 예, 우선심사 priority review 형태로 지정이 만약에 된다라고 하면 육 개월이거든요. 만약에 이제 뭐 스탠다드 리뷰 형태가 되면 이제 십 개월이 되니까 내년 뭐 하반기 정도 되겠죠. 그래서 리라푸그라티닙 같은 경우에는 오랜 기간 현금 창출 구간을 확보할 수 있는 이제 포텐셜이 있는 부분이고요. 어, 담관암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삼억 달러라고 하면 뭐 한 사천억, 오천억 요런 정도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담관암 외에 에프지에프알 관련되는 바이오마커가 있다라고 하면 tumor, 아, 여기 이제 새로운 이제 용어가 나오잖아요. Agnostic. Agnostic이 이제 영어 사전에 뭐 찾아보면요, 뭐뭐에 매이거나 종속되지 않은 자유로운 뭐 상태 이렇게 번역이 되거든요. 그러면 tumor가 그냥 아, 암입니다. 그러니까 암의 어떤 그 뭐 어떤 암을 명명할 때 뭐 이제 간에서 원발하면 간암, 뭐 폐에서 발병하면 그 장기 이름을 따서 무슨 무슨 암이라고 달, 암이라고 달잖아요. 근데 tumor agnostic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게 뭐 키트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떤 특별한 바이오마커만 있다면 어느 부위에서 발생한 암이든지 치료로 쓸 수 있겠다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 만약에 승인이 되게 되면 이때 이제 포텐셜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담관암 자체만 가지고서는 시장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사실상. 그리고 이 차 치료제인데 만약에 이제 암종 불문 관련되는 부분의 치료제로 승인이 되면 그러면 이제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되는 포텐셜이 커질 수 있는 부분이다. 특히나 어, 이제 에프지에프알 투 관련되는 부분으로는 이 best in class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포지션의 어떤 어, 기대감이 있죠. 어, 그래서 리라푸그라티닙 같은 경우에는 그 범용으로 멀티 타겟 형태가 아니라 싱글 타겟 형태를 가지기 때문에 어, 부작용 관련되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위에 어, 있고요. 어, 높은 치료 효과 관련되는 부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후속으로 에프지에프알 변형 고형암 대상으로 어, 이 암종불문 관련 부분까지 확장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뭐 가장 중요하고요.
어, 엘레바 테라퓨틱스의 개발 로드맵을 보면 올해에 씨씨에이는 이걸 이제 담관암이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Type B 미팅 관련해서 confirmatory 어, clinical 이제 트라이얼 관련된 올해 상반기 중에 확정적 임상, 보통은 이제 확정적 임상을 삼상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뭐 이상을 통해서도 어, 신청을 할 수 있는 상태니까 여기 관련되는 이제 미팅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에 pre-엔디에이 미팅 관련되는 부분 신청을 했기 때문에 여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신약 그 허가 관련되는 부분에서 올해 사 분기나 내년도 초에 엔디에이 filing 관련되는 부분 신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반기에 임상 이상에 관련되는 확정적 임상 관련되는 임상 관련되는 어, 뭐 결과 발표, 그 다음에 이제 tumor agnostic 관련되는 암종 불문 관련되는 이 부분으로는 어 이제 상반기에 Type C 미팅 관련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하반기에 추가적인 환자 관련되는 enroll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모집하는 거죠. 여기 이상 관련되는 부분에 모집 관련되는 여기가 있고, 어, 내년도에는 담관암 관련되는 부분에 상반기에는 또 이엠에이에도 이제 신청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내년 하반기에는 잠정적으로 그 미국 관련되는 어, 담관암 쪽에 이제 승인 여부가 뭐 개발 로드맵에 잡혀져 있고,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암종불문 관련되는 tumor agnostic 관련해서 임상 이상 관련되는 부분을 하고, 그러면 기존에 만약에 이제 담관암이 어, 되었다라고 하면 여기 부분과 추가적으로 이제 적응증 확장 관련되는 부분에서 supplement 엔디에이 관련되는 요거는 이제 기존에 이제 그 만약에 허가받은 부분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이제 확장하는 겁니다. 암종불문이니까. 그러니까 요런 어떤 이제 개발 로드맵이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열 종목에서 제약 관련되는 기사가 나와 있는데, 이 펠루비는 본래는 이제 이 보시면 대원제약의 신약입니다. 예, 국내에서도 이제 신약 십이 호죠. 십이 호로 이천칠 년도에 허가를 받았습니다. 본래 이제 물질은 일본 쪽에서 가져왔고, 어, 이 골관절염 뭐 이 진통제 관련되는 부분 이쪽인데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어, generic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뭐 종근당이라든지 여러 어, 제약사 관련해서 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펠루비 관련되는 부분에서 generic 시장이 이제 있는 상태에서 에이치엘비 제약도 어, 이 generic 관련되는 경쟁에 뭐 합류했다. 펠루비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로 어, 심혈관계와 위장관계 부작용을 죽인 약물이다. 뭐 이렇게 좀 예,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천이십팔 년도에 그 조성물 특허 관련되는 부분이 어, 만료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월달에 이제 영진약품 휴온스 종근당이 이런 특허 회피에 어, 성공을 한 상태인데, 어, 에이치엘비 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이제 generic 시장에서 점유율을 차지하고 노력하고 특허 회피에 어, 도전을 했다. 그러면 결국 이제 이 생물학적 동정성 시험을, 그러니까 이제 generic 같은 경우에는 임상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원래 약하고 몸 안에 들어갔을 때 제대로 이제 흡수되고 뭐 순환되고 뭐 이런 부분, 생물학적, 이걸 생물학적 동등성 실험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만 승인받으면 generic이 되는 어떤 부분인데, 에이치엘비 제약도 이제 이런 부분들에 아, 도전을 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타 뭐 계열 쪽에 에이치엘비 글로벌의 이제 자회사죠. 생활건강 관련돼서 엘리코사이가 일본의 뭐 뷰티 시장에서 어, 진출하자 일 위를 뭐 달성했다, 요런 뭐 기사가 있습니다. 예, 주력 제품 중 하나인 꼼푸차 미스트. 예, 꼼푸차도 있고 꼼푸차 미스트도 있어요. 예, 그래서 요 관련된 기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열 종목 중에서는 과거 제노포커스가 에이치엘비로 와서 에이치엘비 제넥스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효소 관련되는 부분에서 슈퍼디, superoxide dismutase, 요게 이제 뭐 항산화 효소입니다. 예, 여기 이제 에스오디하고 이제 뭐 프로바이오틱스하고 여러 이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들이 이제 런칭을 해서 어, 비티씨 쪽에 뭐 시장 진출 관련되는 소식도 뭐 기사되어 있는 부분이죠. 자, 오늘 에이치엘비가 이제 어, 애프터마켓에서는 조금 더 올라와 있고요. 어, 제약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와 거의 연동하는데 어제는 갭다운했고 오늘은 어, 갭, 어제는 갭업에서 음봉이었고 오늘은 갭다운에서 소폭의 이제 양봉이지만 몸통은 여전히 좀 작죠. 거래량도 여전히 작은 상태에서 플랫형으로 지금 칠 거래일째 옆으로 좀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좁아져 있는 스퀴즈되어 있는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을 듯한 시도를 어제도 좀 했습니다만 좀 되지는 못한 상태에서 이십일 이평선 위에서 지금 에, 플랫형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최근에 오십이 주 신저가를 계속하고 있다가 최근에는 이제 플랫형으로 어, 흐름들이 삼천 원대 중반에서 유지를 해주고 있고, 오늘도 예, 한 이십만 주 정도, 그래는 여전히 뭐 작은 상태죠. 테라퓨틱스는 이제 어제 볼린저 밴드 월요일 날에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갔고, 어제 장중에 뭐 삼천구백오십오 원까지 올라갔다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 tagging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도 일단 종가상으로는 예, 붙어 있는 상태죠. 볼린저 밴드 상한선 가격이 삼천사백칠십일 원, 예, 종가가 삼천, 어, 시간에까지 하면 삼천사백칠십오 원이죠. 그래서 이틀 조정으로 내일 양봉 여부가 나오는지, 오늘은 거래량이 확 줄었습니다. 어제는 삼백만 주가 넘었는데 오늘은 칠십만 주니까 거의 팔십 퍼센트가 줄은 상태죠. 그 다음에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에, 계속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 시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저항 맞고 일단 음봉을 맞으면서 다시 에, 어제의 양봉의 시가까지 조정하는 흐름을 보였고요. 계열 쪽에서는 이노베이션이 이제 계속 볼린저 밴드 상단 tagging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 양봉을, 어, 다시 또 거래량을 증가시키면서, 어, 나오고 있죠. 그래서 계열 종목에서 일단 순환매가 본주까지 확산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만 바닥권 탈출 시도를 조금씩 조금씩 뭐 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렇게 좀 보셔야 되겠죠. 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예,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